와, 여기 물고기 있다. 물고기. 저봐요, 물고기. 역동같이 생겼는데, 새끼들. 역동같이 생겼어, 이 자식들. 왔다. 오, 왔다, 왔다, 왔다. 왔어요. 한번 타볼게요. 한번 타볼게요. 왔다, 왔다. 한번 타봐야 돼. 와, 이 언니 이쁘다. 뒤에가. 아무거나 타보자. 그냥 타고 가면 되고, 공짜인가 봐. 공짜인가 봐요. 한번 타고 가보자. 이거 좋다, 이거. 어우, 이거 좋다. 아하. 대학 탐방. 아, <laughs> 좋네. 대학 탐방 좋네. 아, 학교 무지 큰가 봐요. 예. I love RSU. RSU가 뭐지? 와, 뭐, 사파리 투어 하는 거 비슷해. 대학 투어는 랑시에서, 랑시대학교에서. 여러분, 대학교 투어는, 예, 걷지 말고, 랑시대학교 와서 이거 타고, 투어를 하시는 걸로 해보세요. 구경할 수 있다니까요, 그래. 아, 좋다. 아, 여긴 요리학과인가 봐요, 여기. 여기 요리학과인가 보다. 저기는 요리학교, 요리 배우는. 좋다. <laughs> 랑시대학교에서 방송하니까 이래 편하고 좋네. 아, RSU가 저건갑다. 항공학과인가 봐요, 여기. 여기는 항공학과. 아, 이 언니 이쁘다. 있어 보인다. 한 바퀴 그냥 돌자, 앉아갖고, 그냥 한 바퀴 돌게요, 그냥. 괜히 걸어다닐 필요도 없고, 딱 좋네. 돗자리 사갖고 자리 잡으라고요. 아, 미치겠다. 아, 겁나 편하네, 이래. 대학교에서 방송할 때, 이래 편해야지. 얼마나 좋아. 얼마나 편해요, 이거. 방송하기 얼마나 편해요. 뭐, 사파리 투어 비슷하게요.
여기도 학식 먹는 데 있네, 여기. 아까 여기가 9인가 봐요. 여기 건물 9인가 봐요. 여기가. 9번 건물인가 봐요. 아, 좋다. 머리. 아이고, 편하다. 한 바퀴 쑥 돌아볼게요. 돌다가 마음에 드는 곳에 내려갖고, 인터뷰도 해보고. 누가 보면 나 여기 학생인 줄 알겠네. 늙은 학생인 줄 알겠네. 복학생. 늙은 복학생. 거의 교수급인데, 나. 제 정도 나이면은 여기 교수급인데, 거의. 학교 겁나 크다. 야, 학교 겁나 크다. 갈 때 찾아갈 수 있을란가 모르겠다. 복학생이 아니고 교수급이죠, 교수. 한 바퀴 뺑 돌아보자. 그냥 타고 있어 보자. 아, 한국어과 교수요? 괜찮네. 와, 겁나 크다. 아, 좋다. 편히 앉아갖고 이래, 아, 편히 앉아갖고, 이 대학교 한 바퀴 돌 수 있어요. 좋다. 야, 대학교 겁나 크다. 여러분은 이제 지금 랑시대학교를 보고 계십니다. 투어 버스를 타고, 예. 투어 버스를 타고 랑시대학교를 구경 중이십니다, 여러분. 아, 졸라 편하다, 진짜. 아, 이게 대학교 투어죠, 이거. 나중에 놀러 오시는 분들 보고 이 대학교 투어 한번 시켜드려야 되겠다. 대학교 투어 얼마나 좋아요, 편안하게. 아, 대학교라 그런지, 여기는 BMW 이런 차가 잘 안 보이네. 어우, 좋다.
여러분은 지금 편안하게 대학교 투어를 보고 계십니다. 바깥에 좀 보여드릴게요. 야, 대학교 투어. 이게 대학교, 진정한 대학교 투어입니다. 와, 건물도 이쁘고, 와, 학교가 겁나 크다, 진짜. 여기도 버튼 같은 거 있네. 이렇게. 여기도 버튼 같은 게 있네. 저는 뭐, 좀 편안하게 앉아 가다가 보고, 아우, 좋다. BMG 8370님, 어서오세요. 아, 참 좋다. 아까 저 사진 찍고 있는 언니 있었는데, 그 언니하고 인터뷰 좀 했어요. BMG 8370님, 별풍선, 10 별풍선, 10 소중한 별풍선, 10만 개 같은 별풍선, 몇 개 별풍선, 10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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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개. 건너가 감사합니다. 랑시 대학교 투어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랑시 대학교 투어를 보고 계십니다. 우렁이와 멍맹이님, 와, 우랭이와 멍이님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아우. 아, RSU가 랑시 University네. 아, 맞네. 대학교 투어 좋다. 이거 타고 다니니까. 야, 크긴 크다, 여기. 자체적으로 이런, 셔틀버스가 있으니까. 어서오세요, 사장님. 좋다. 엄청나게, 야, 한 바퀴 순환버스인데, 이게, 보니까 순환버스예요. 순환버스인데, 야, 다 돌아간다, 다 돌아가. 대학교 이거 타고 있으면 대학교 구경 다 할 수 있어요. 예. 입구에 돌아서 이거 타고 그냥 대학교 한 바퀴 도시면 돼요, 그냥. 아, 대학교 내 헬스클럽도 있고 좋다. 예, 돈무항 근처에요. 돈무항에서 조금 더 와야 돼요, 와기는.
좋다. 오, 런짱네. 덥다. 아, 아까 탔던 데서 내려갖고, 그 근처에서 이제 대학생들 좀 있으니까 인터뷰를 해봐야 되겠다. 탄 데서 내려야지. 한 바퀴 뺑 또 계속 돌아요, 이게. 외국 사람도 있네. 영은님 어서오세요. 내린다. 내리는 사람은 내리고, 난 아까 탄 데까지 갈 거야. 저 시장 열렸네요. 잠깐 내렸다 갈까요? 시장이 열렸네. 학교 내 시장 열린 거 잠깐만 보고 갈게요. 보고 가실게요. 보고 다시 타면 되니까. 이제 내려볼까? 내리자. 내리고. 오, 내리고 시장 구경을 좀 해볼게요. 태국은 대학교 안에 이렇게 시장도 열려요. 시장 구경 좀 할까요? 오, 뜨거워라. 오늘 선크림을 많이 발라서 그렇지. 오, 대학교 안에 이래 시장이 열려요. 대학교 안에 이래 시장이 열리죠. 아, 사람 많다. 대학생들도 장사하네. 이거 뭐지? 음악 소리가 이렇게 들리노? 이거 학생들이 장사한다. 잠깐 인터뷰 해볼까요? สวัสดีครับ อันนี้ซื้ออะไรนะ ซื้ออะไร ขายอะไร
ขายอะไร
떡볶이라? ขอสัมภาษณ์หน่อยได้ไหมขอได้ไหมไม่เอาเหรอใช่ไหมอ๋อ 안녕하세요. ผมเป็นเกาหลีนะครับแล้วก็รู้จักต๊อกบกกีอ๋ออร่อยไหม โอ้จริงหรือเปล่า อ๋อชื่ออะไรครับ
อร่อย ชื่อเอฟค่ะ ชื่อมุกค่ะ
เอฟแล้วก็ อ๋ออายุเท่าไหร่ทุกคนอายุเท่าไหร่ 20เหรออ๋อทำไมรู้จักต๊อกบกกีเหรอ
20ค่ะ ดูในซีรีส์เกาหลี
아, ซีรีส์เกาหลีใช่ไหมอ๋อ อ๋อป้ามาอะไรก็ป้ามาแล้วก็ซื้ออะไรซื้อกี่โมงซื้อกี่โมง
คือ
3ทุ่มเหรอ แล้วก็ จะมี มาก็ 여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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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보세요?